알리익스프레스 프로모션 코드 찾고 계신가요? 이 영상에서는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최신 스토어 프로모션 코드를 찾아 활용해 돈을 절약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알리익스프레스는 정기적으로 공식 스토어 프로모션 코드 페이지를 업데이트하며 일정 비율 할인, 고정 금액 할인, 무료 배송, 앱 전용 특별 혜택 등 다양한 할인을 제공합니다. 프로모션 코드를 사용하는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원하는 상품을 장바구니에 담고 결제 시 코드를 입력하면 즉시 할인이 적용돼요. 단, 주문 금액 조건을 충족해야 하고 해당 코드가 현재 지역에서 사용 가능한지도 확인해야 합니다. 공식 스토어 프로모션 코드 페이지 링크는 설명란에 추가해 두었으니 언제든지 최신 알리익스프레스 프로모션 코드를 쉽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